안녕하세요, 슬가즈아예요. 오늘은 이 화채 슬라임들을 가져와 봤는데요. 이렇게 다 색감들이 예쁜 오뚜기니? <laughs> 이렇게 색감들이 다 예뻐요. 망고, 그리고 메론, 살짝 청포도라고 해도 괜찮을 것 같은 <laughs> 그리고 코코넛, 얘는 뭐 참외? 괜찮을 것 같네요. 그리고 수박, 얘는 뭐 딸기나 체리 그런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특히 이거는 수박이랑 딸기가 두 개 다 될 수 있을 것 같은 게 요게 씨가, 아, 딸기 씨는 노랑이지? <laughs> 그러면 망고부터. 클리어가 정말 맑은데 클리어가 단단하겠죠? <laughs> 어? 녹은 건가? 살짝 부드러운 듯한 그런, 뭐지? 대단한데? 요즘 날씨로 봐선 녹을 날씨가 아닌데 그냥 슬라임들이 녹더라고요. 슬라임들은 추워서 녹고 더워서 녹나? 늘리기를 보기 위해서 요것만 떼봤어요. 우와, 대단합니다. 문구점 슬라임이 이렇다니. 거침없이 막 늘어나요. 이건 바풍 도전해봐도 될 것 같은 그런 느낌? 오, 어디 가니? 아! 기포 소리도 바풍 한번 하니까 짱짱. 오! 오! 그럼 기포는? 기포 소리는 살짝 아쉽네요. 그러면 다음 색으로. 근데 기포는 잘 생기는 그런 슬라임인 것 같아요. 그러면 메론. 얘는 폼폼이가 완전 많아요. 망고는 폼폼이가 적고 클리어가 많았는데 청포도는 클리어가 적고 폼폼이가 많은 그런 것 같아요. 다른 것들 다 폼폼이가 많고 클리어가 적은데 망고만 폼폼이가 적고 클리어가 많더라고요.
이렇게 나니까 탕후루 느낌? <laughs> 향기를 맡아볼게요. 왜 여기서 초콜릿 냄새가 나는 것 같지? <laughs> 내 후각이 이상해졌어. 얘도 한번 바풍은 시도는 해보죠. 클리어가 얼마 없어서 힘들 것 같지만. 오, 근데 왜 이렇게 밑으로 가니? <gasps> 정말 예쁜 것 같아요. 근데 과일 화채에 망고랑 코코넛을 넣는 사람이 있을까요? 망고는 넣으면 다 풀어질 것 같은데. 수박은 화채의 중심이고. 일단은 코코넛으로. 코코넛 비싼가? <laughs> 코코넛으로 화채 만드는 사람은 저 진짜 못 봤어요. 먹어보면 맛이 어떨지 궁금하네요. 클리어도 정말 투명한 향기 맡아볼게요. 뭐지? 이게 그냥 소독약 냄새였나? 왜 전에 깍두기 슬라임이랑 비슷한 냄새가 나는 듯. 진짜 근데 진심으로 탕후루 닮았어요. 향기를 한 번 더 맡아볼게요. 요즘 문구점 슬라임이 다 이런 향기가 나오는데. 그러면 딸기, 아니 뭐래, 수박으로. 수박은 요 검정색 스팽글이 있어서 기대하고 있답니다. 단단해요. 꺼내서 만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진짜 예뻐요. 근데 수박 진짜 딱 잘랐는데 이렇게 수박씨 한 곳에 모여있으면 <laughs> 향기 맡아볼게요.
다 똑같은 냄새인데 소독약? 그런 냄새. 그냥 눈으로 볼 때는 별로 탕후루 같은 그런 맨질맨질? 그런 느낌이 안 나는데 영상에서는 그런 게 더 잘 보이네요. 왜 딸기가 망고보다 단단한 느낌이지? 바풍 한번 도전해보고 오늘 과일 화채 슬라임 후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아쉬워. <laughs> 안녕.